이제 촬영 중에는 미리 보기가 안 돼요. 네.
아, 네, 되고 있는.
네.
오, 신기하다.
신기방.
와, 사람 진짜 많다. 6시 반에 오픈할 줄은 몰랐네, 저기가. 모모카 여행 설렌다. 이대로 시간이 되게 슬로우하게 지나갔으면 좋겠다. 아, 사람 너무 많다. 근데 뭔가 오히려 사람 많으니까 여행 느낌 나서 좋다.
가요?
좀 있으면 주연님에 대해서 잘 알 것 같아. 지금 좀 귀찮아.
그 형님 연락처 내 거에 있어.
여기가 쉬는 데예요. Transfer desk가.
그럼 가요? Let's go.
그래도 돼요?
라운지?
근데 라운지도 라운지 나름 아닌가?
그냥 약간 눕는 데예요, 눕는 데. 기대고 눕고 막 그런 의자 같은 거 있는.
근데 어차피 여기도 의자밖에 없어가지고 여기는.
네. 그러니까 릴렉스 체어 같은 거 그런 거 있어.
얘가 더 나을 것 같은데 그러면. 여기는 그냥 다 그냥 의자라서.
근데 난 먹어야.
먹어요.
푸드코트 가도 되고요. 여기 오른쪽으로 가면 푸드코트 있고.
원래 먹고 누워야 기분 좋은 거 같아.
먹고 누워도 되겠다. 먹고 누우면 되겠네. 너무 좋아, 우리 아이 민족들. 일단 뭐 올라가 보실까요? 어차피 할 거 없으니까.
이거 구경이나 하지 뭐.
네.
그것도 있네.
그냥 아는 브랜드들 봐. 쌀국수 이런 거 먹어도 되고.
좋다.
아, 뭐 이런 거 먹어도 되고요. <laughs> 근데 지금 먹으면 체력 딸릴 것 같아서 맥주는 안 될 것 같아.
제일 좋아. 먹고 자기가 제일.
자리만 있으면 솔직히 뭐 음식이야 상관은 없기는 해요. 맛있게 드십시오.
콜라 맛집이네. 콜라 맛집이다.
네?
성함이요?
유호범이요?
네, 감사합니다.
드디어 간다. 주연님이랑 지원님도 자리 따로죠? 붙어 앉아요?
몰라요.
따로?
19에.
식구? <laughs> 뭔지 모르지만 가자 가자. 모모 여행 갑니다.
감사합니다. 어서 오십시오.
도착해서 봐요.